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 전문 업체 체리뱅크입니다. 비상금 상담을 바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본인 명의 휴대폰이나 카드만 있으면 짧은 시간 안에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자금 마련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는 배달앱이나 쇼핑, 편의점 등 일반적인 실물거래에 활용할 수 있으며 콘텐츠 이용료는 디지털 콘텐츠 결제에 사용됩니다. 이 두 한도는 각각 월 최대 백만 원까지 가능하며 합산 시 최대 이백만 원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용카드 한도도 활용 가능하며 무이자 할부 기능까지 연계하면 기존의 현금 서비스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빠르고 부담 없이 입금까지 연결됩니다. 한도는 자동 부여되기 때문에 별도 신청이 필요 없으며 신용조회나 대출 기록도 남지 않아 신용등급이 낮은 분들이나 직업이 없으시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체리뱅크는 복잡한 심사 없이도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 대학생 등 누구나 평균 오 분 안에 입금까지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연중 무휴 상담, 업계 최저 수준의 수수료, 문자나 전화로도 가능한 간편한 상담 방식까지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불안함 없이 시작하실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둔 체리뱅크 공식 상담 링크를 확인하신 후 상담을 요청해주시면 상황에 맞게 맞춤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이용해주세요. 지금까지 체리뱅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